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이십육일 금요일 열두 시 십구 분입니다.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쓸까 아니면은 라이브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 글을 쓰는 거는 좀 성의가 없어 보이는 것 같고, 라이브를 하자니 지금 우리 맥스하고 같이 라이브를 하는 게 좀 돌발 상황이 언제 생길지를 모르니까 제가 마음이 좀 불안불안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라이브 했을 때도 좀 짧게 하고 끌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때는 좀 상황이 있었고, 아무튼 간에 여러분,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그냥 촬영을 하면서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한국 여행 막바지예요. 막바지고 제가 오월 삼십일 비행기로 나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부산이고 오월 이십팔일 날, 어, 인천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산에서는 오늘하고 내일 이틀이 남았어요. 그래서 조금 일정이 빡빡하다 해야 되나? <laughs> 바쁘진 않지만 어쨌든 하루하루 일정이 있고, 어, 좀 정신이 없는 와중이고요. 그리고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은 그렇고요. 제가 이제 한국 떠나기 전에 브이로그를 하나 정도 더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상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어, 일단 제가 한국에 있는 동안 업로드 할 수 있는 브이로그는 이제 이전 영상이 마지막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캐나다 돌아가서 이제 정리를 좀 하고, 어, 편집을 시작하면은 유월 첫째 주나 둘째 주쯤부터, 어, 이제 지난 영상에서 이어지는 다음 브이로그들, 한국 브이로그들을 이제 차근차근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어, 아무래도 상황이 조금 더 여유로워지니까 음, 업로드를 이제 이전에 하던 것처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뭐 시차도 있고 우리 맥스도 한 일주일 정도는 어린이집을 안 보낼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한국에 있었을 때보다는 더 업로드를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고요. 여러분들 이제 궁금해 하시는 거 한번 짚고 넘어갈까요? <laughs> 지금 이제 쌍수 한 지 한 달하고 이 일 지났어요. 그런 상태고, 보시면은 붓기는 이제 제가 거울로 보면은, 어, 보여요. 아직도 땡땡하거든요. 그래서 붓기가 다 빠진 상태는 아니고요. 멍도 보시면 보일지 모르겠지만 피멍이 아직도 남아있기는 해요. 제가 그 찜질을 좀 꾸준히 안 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오래 가긴 가네요. 멍이 남아, 조금 이렇게 보면 남아있죠. 그리고, 어, 그래도 모양은 어느 정도 서로 맞게 맞춰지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이 눈이 좀 잘 안 떠지는 게 그 고민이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제 이 부분은 아주, 어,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렇고요. 이제 부산에서 남은 일정은 오늘은 제가 우리 이제 친척 언니하고 아들하고, 그러니까 저의 조카죠? 이렇게 옵니다. 그래서 같이 놀고 맥스도 놀리고 뭐 이렇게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내일은 엄마하고 같이 맥스랑 놀 건데 아마도 아마도 키즈 카페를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요일 날은 어 이제 남동생이 바래다 줘가지고 그 부산에서 인천으로 인천으로 넘어갑니다. 뭐 저기 바 저기 인천까지 <laughs> 바래다 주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어 그렇게 되고, 여기 지금 잠깐 보여드릴까요? 우리 맥스 여기 아침 먹은 거예요. <laughs> 그리고 뒤에 초록 색깔 박스 보이죠? 지난번에 라이브 할 때 제가 이제 그 뭐 캐리어를 네 개를 어떻게 들고 가나 이 고민을 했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께서 조언을 해주셨는데 그 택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캐리어 이민 가방을 사지 말고 저 박스를 제가 쿠팡에서 구입을 했어요. 단프라 박스 육 호를 구입을 해서 제가 이제 캐나다 가지고 갈 짐들, 근데 상온 보관해도 되는 음식들 뭐 이런 것들 다 넣고 어, 저거를 이제 인천공항으로 택배를 오늘 붙일 거예요. 그럴 거고, 어, 그러면 이제 제가 출국하는 날 인천공항에서 저거를 픽업할 수 있대요. 그래서 어, 이거를 이제 그 카운터 가서 짐을 붙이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주 크게 고민했던 부분이 해결이 돼서 지금 너무 속이 시원하고, 어, 제가 이십팔 인치 캐리어는 두 개가 있거든요. 그거 두 개랑 그 다음에 carry-on, 그 기내에 가지고 갈 수 있는 조그만 소형 캐리어가 또 두 개가 있어요. 그럼 그거 이렇게 해서 총 <laughs> 대형 캐리어 두 개, 저 박스 두 개, 그 다음에 작은 캐리어 두 개, 요렇게 이제 짐이 진짜 많죠. 짐이 이렇게 생깁니다. 그래서 인천공항 가가지고 카트에, 한 카트에 다 실리면은 다 싣고 이렇게 갈 거고, 다 안 실리면 두 카트에 싣고 제가 이제 하나 밀고 놔뒀다가 또 밀고 <laughs> 놔뒀다가.
Look at it, Bobby.
어? 펭귄이야? 제가 어, 한국에 있는 동안 어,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진짜 거의 다 했고, 하려고 또 준비했던 것들도 다 했어요. 다 했고 진짜 다 잘 즐기고 이제 돌아가게 되는 것 같은데, 힘들었던 점은 우리 이제 아이를 케어해야 된다는 게 진짜 심리적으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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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진짜로 우리 맥스도 힘들었겠죠? 그래서 제가 되도록 받아주려고 노력도 많이 했는데, 음, 그래도 이제 맥스 그 성장 시기와도 맞물려가지고 떼쓰고 고집부리고 이런 게 진짜 제가 와, 내가 알던 아이가 맞나 생각될 정도로 다른 모습들을 여기서 많이 봐가지고 제가 진짜 놀라기도 하고 당황스럽기도 하고 또 힘들기도 했고 그랬습니다. 근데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런 부분에서는 아직은 해소는 안 됐어요. 계속 이제 막 힘들다가 또 좀 괜찮아졌다가 이게 이제 하루에도 정말 수십 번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렇게 있고 제가 이제 되도록이면은 받아주려고 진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악물고 <laughs> 노력을 하고 있고, 왜 노력을 하냐면 이걸 안 받아주면 정말 끝이 없고 진짜 점점 점점 더 심해져요. 근데 이게 아이들이 영리해가지고 어, 자기가 떼쓰고 막 이렇게 하면은 될 거라는 걸 결국 알아. 그래가지고 이거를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해서 <laughs> 알겠어.
Here. Here.
민준아, 엄마 듣고 있잖아. 똑바로 앉으세요. 자, 엄마 너무 시끄러워 귀에 대면은. 그래서 이제 적당한 선에서 어, 타협을 하고 어느 정도 들어주고 뭐 이렇게 제가 노력은 하고 있지만 어, 아무튼 좀 한국에서 좀 거칠어진 면은 있어요. 그래갖고 제가 쉽지는 않다, 뭐 그런 상황입니다. <laughs> 그런, 그건 그렇고, 아무튼 여러분, 어, 제가 뭐 힘든 얘기 하소연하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건 아니고요. 어, 이제 중간에 지금 어떻게 상황이 되어가고 있나, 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지금은 부산이고, 어, 이십팔 일 날 인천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출국은 삼십 일입니다. 그렇고, 어, 짐 가져가는 문제는 거의 해결이 됐고요. 어, 한국에서 하고 싶은 거는 다 했다. 먹고 싶은 것도 다 먹었다. 그렇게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할 말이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다음 브이로그는 게, 제가 캐나다 돌아가서 편집을 시작하면 이제 유월 첫째 주 혹은 둘째 주부터 업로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한국 오면 와도 맥스가 자고 나면 아홉 시, 열 시쯤에 잠 재우고 제가 편집을 하면 충분히 계속 꾸준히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맥스가 안 잘 거라고는 <laughs> 생각을 못했어요. 얘가 잠을 안 자. 그래갖고 밤 열두 시, 새벽 한 시 계속 이렇게 잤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지쳐서 애를 재우고 나서 몇 편집을 하고 이건 불가능했어요. 그랬고 제가 촬영은 계속 찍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돌아가서는 어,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편집을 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해드릴 수 있는 거는 해드리고 그리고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인스타그램을 하거든요. 거기는 제가 어 뭐라고 하지? 매일매일 사진이랑 스토리를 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그램 놀러 와주시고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우리 맥스가 많이 안 나왔죠?
이거 내야?
<laughs> 어, 사과야.
뭐야?
그러면 이제 맥스를 좀 찍어서 끝나기 전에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한번 해줄래?
어.
싫어? 어, 이모들 삼촌들 안녕하세요. 싫어?
그거.
알겠어. 그럼 바이 해줘.
바이. 아빠, 아빠.
알겠어. 캐나다에서 만나요. 해봐.
가가가.
아, 제가 이제 어, 원한다고 해서 다 <laughs> 해주는 거를 제가 지금 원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눈, 눈치를 제가 눈치를 엄청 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고 아무튼 여러분 그래도 저는 아주 행복하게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고요. 음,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 저는 캐나다 돌아가서 또 다음 브이로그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